설정을 하시고 댓글에 닉네임을 남기시면요, 이 상자 교환권을 선물 보내드릴 거예요. 이번 영상은 바로 배틀그라운드인데요. 제가 오늘은 왜 모바일 배그가 아니고 컴배그에 들어왔냐면 여기에는 그 신규총 비존이 있대요. 비존. 그래가지고 제가 그 총을 써보기 위해 컴배그를 들어왔습니다. 와, 나왔다! 자, 여러분, 이게 바로 신규총 비존입니다. 이제 배율만 나와주면 돼. 아니, 홀로그램 같은 거. 오! 아, 맞아. 여긴 창문 있지. 아하. 오, 씨, 뭐야? <laughs> 야, 이건 진짜 총알이 많아가지고 이긴 거다. 여러분들, 비존이 <laughs> 정말, 정말 좋네요. 총알이 많아가지고. 아니, 어떻게 그렇게 못 맞췄지? 아까 전에 이쪽으로 간 거 같은데. 어디 갔지? 저기 있다. 저기 앞에 멈췄거든요. 오, 뭐야? 아니야, 아니야. 놀라면 안 돼. 아, 여러분들, 네. 보셨죠? <laughs> 저거 먹고 저거 타고 가야 되겠다. <coughs> 뭐야? 아, 이게 시체 상자가 아니고.